안녕하세요. 티아라의원 줄기세포 연구소 원장 김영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B라는 것은 bone, M은 marrow, A 같으면 aspirate, C 같으면 concentrate, 농축했다. 그러면은 골수 흡입 농축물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. 우리 골수를 뽑아가지고 원심분리 돌렸을 때 줄기세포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이 BMAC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좀 더 이제 정제를 해가지고 완전히 불순물을 제거하면 줄기세포를 할 수 있고, BMAC이라면은 그 뽑은 그 자체 많이 농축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완전 줄기세포는 아닌 상태, 그 정도가 BMAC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. 아까 BMAC이 골수에서 일어난 이야기 아닙니까? SVF는 S는 stromal, 기질이라는 뜻이고, V, vascular, 혈관, F, fraction, 분해. 말 어렵죠, 그죠? 기질, 혈관, 분해. 요거는 지방에서 분리를 해가지고 줄기세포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SVF입니다. SVF를 좀 더 완전 더 분리 정제시키면은 지방줄기세포가 나올 것입니다. 지방줄기세포로 가는 농축된 전 단계 정도가 SVF라 보면 맞을 겁니다. 말 그대로죠. 보통 BMAC은 골수로 갖고 이야기하고 있고, SVF는 지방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지방줄기세포의 전단계, 저쪽은 골수줄기세포의 전단계, 골수흡입 농축물, 지방흡입 농축물이라 하면 맞겠죠, 그죠? 예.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. 뭐 엄마가 좋나요? 아빠가 좋나요? 뭐 비슷한 이야기입니다. 사실은 어느 게 더 쓰기가 편합니까? 로 물어보는 것이 현실적인 이야기 될 것 같습니다. 골수줄기세포는 주사기로 쭉 뽑아서 올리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지방은 지방 흡입을 해서 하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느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까? 아무래도 좀 주사기로 뽑는 게 좀 편하겠죠. 그죠? 좀 일이 쉽다는 이야기 아닙니까? 그래서 자가 골수줄기세포를 병원에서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약으로 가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지방 쪽이 낫습니다. 그렇다 해가지고 지방이가 뭐 무조건 골수보다 좋나요? 하는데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. 배추김치가 맛있나요? 무김치가 맛있나요? 하면은 사람들은 배추김치가 맛있다는 사람이 많겠죠. 그죠? 하지만은 무김치도 잘 담으면 배추김치보다 훨씬 맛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둘 다 좋아요 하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. 병원에서 하기 나름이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일이 쉬우면 돈이 쌀 거고 일이 어려우면 돈이 비쌀 거 아닙니까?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골수가 일이 좀 수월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골수가 좀 더 아무래도 저렴해질 수가 있겠죠. 근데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. 절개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일 겁니다. 단 1cm라도 단 5mm라도 절개를 한다면 그거는 수술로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골수줄기세포를 무릎에 주입을 하는데 단순하게 주사로 쫙 놔준다면은 시술이라 보는 게 맞겠죠. 그죠? 그런데 관절경을 보면서 한다. 그러면 뭐 관절경을 넣으려면 절개를 안 하고 넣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빼고 나서 기부해야 되는 것이고. 그러니까 수술과 시술은 많이 비슷하지만은 따져보면 조금 다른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될 수 있으면 수술이 시술에 가까울수록 좋은 수술이 되는 것이죠.
한 20년 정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하나의 흐름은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줄기세포 관절염 치료를 해보니까 빨리 낫고 늦게 낫고 차이는 있어도 안 좋아지는 사람은 없더라는 겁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한 방에 또 확 좋아진다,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. 세월이 오랫동안 만들어진 것이면은 돌아가는데도 점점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러면 얼마 안 되는 거, 그럼 돌아가는데도 좀 빠르겠죠. 그죠? 그래서 빠르고 늦게의 차이는 있어도 안 낫는 사람은 없다. 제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반드시 또 전제 조건이 하나 붙어야겠죠. 수술을 또는 시술을 똑바로 할 때 이야기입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